중학교 삼 학년 YBM 박준언 교과서 영어 칠과 목표어법 두 번째 상황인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줄여서 쌤이 문법 시간에 그냥 the 비더비라고 부르고 있는데, 자, 이 비교급이라는 모양은 어떤 품사들에만 존재하는 건지 먼저 살펴볼까? 이렇게 두 놈이지. 형용사, 부사. 혹시 모르니까는 다시 한번 적어줄게. 형용사랑 부사에만 존재하는 개념이고, 얘네는 기본적으로 자, 원급의 모양을 가지고 있어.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 해석은 어떠어떠한, 어떠어떠하게 이렇게 해석이 되지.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비교급이라는 모양을 붙이면서 앞에다가 더욱이라는 뜻을 붙이게 돼. 그래서 더욱 어떠어떠한, 더욱 어떠어떠하게 이렇게 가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상급이라는 모양까지 존재를 하는데, 최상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어떠어떠한 혹은 제일 어떠어떠하게 뭐 이런 식의 뭐 같은 말이지. 이런 말을 붙이면서 만들어지는데, 참고로 이 비교급은 비교급 비교할 때 그래서 than이라는 애랑 같이 호응하기 마련이고, 최상급은 in이나 of, among 등과 같은 전치사 혹은 뭐 that절로서도 뭐 이제 범위 설정을 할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형용사와 부사의 개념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을 거야. 그 중에서도 비교급을 이용한 표현들이 또 여러 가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the 비더비였고, 우리 이거 말고도 비교급 and 비교급 쓰는 조금 더 어, 점차적으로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강조하는 느낌으로 사용하는 비교급 and 비교급이 있었지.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서 이것만 보게 될 거야. 별로 어렵지 않은 문법 사항이지만은 음, 이걸 모르면은 해석을 아예 할 수가 없을지도 몰라. 해석은 그냥 더 뭐뭐 할수록 더 어떠어떠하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해주면 되는 거야. 예문 한번 살펴봅시다. 그래서 쓰이고 있는 the 비더비가 쓰이고 있는 부분 굵은 글씨 표시되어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강조해 가면서 해석을 해보면은 더 진실할수록 당신의 사과가 더 잘 그것은 받아들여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지금 특이한 상황이 있지. 어, 뭐냐면은 주어 동사가 뒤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거야. the 플러스 비교급을 쓰고 주어 동사 쓰고 the 플러스 비교급을 쓰고 주어 동사 쓰고, 약간 모양이 특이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뒤에 나오는 주어 동사는 맥락에 따라서 안 보일 때도 있어. 자, 그래서 주어 동사가 없다고 해서 어, 좀 이상하게 너무 이상하게만 받아들이지 마시고, 그래서 우리 the more, the better 라는 말. 지금 주어 동사 아무것도 없지만은 요것만으로 우리는 다다익선, 많을수록 좋다라는 의미를 이제 유추해낼 수 있는 거지. The more, 더 많을수록 the better, 더 좋다. 그래서 우리 한자 고사성어인가 이게 사자성어로 다다익선이라고 할 수 있지. 두 번째 예문 봅시다. The faster, 더 빨리 you walk, 당신이 걸을수록 the earlier, 더 일찍 you will arrive, 당신은 도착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별로 어렵지 않지? The higher you go up the mountain, 더 높이 당신이 오를수록 산을 the more, 더 많이 you can see, 당신은 볼 수 있을 겁니다. Of the lake below, 아래에 있는 호수를. 그래서 더 높이 올릴수록 호수를 더 많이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였어. 그래서 간단하면서 뭔가 좀 이렇게 하니까는 뭐랄까 글의 리듬감이 좀 살아나는 느낌이잖아, 그치? 자, 그래서 사용하는 거구나라고 이해를 해주면 될 것 같고, 그래서 the 플러스 비교급 뒤에 보통 주어 동사가 온다라고 했어. 비교급의 수식을 받는 명사, 형용사, 부사는 비교급 바로 뒤에 쓴다. 그래서 the more money, 더 많은 돈을 당신이 가지고 있을수록 the more money, 더 많은 돈을 당신은 쓰게 됩니다. The warmer the weather is, 더 따뜻할수록 날씨가 더 차분해집니다. 저는 그렇게 느껴요. The harder he practices, 더 열심히 그가 연습할수록 the more beautifully he can play the guitar, 더 아름답게 그는 기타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해석하는 연습이 중요한 건데, 근데 학교에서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게 되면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일 번처럼 여기 나와 있는 예문 정도를 해석하고 그리고 요 모양 보면서 제대로 쓰였는지 아닌지만 확인할 수 있으면 되는데, 만약에 난이도가 조금 더 상승하게 된다라면은 이 번과 같은 어, 문제를 낼지도 몰라. 지금 해석이 뭐 주어가 동사 할수록 주어는 동사하다. 이게 the 비 the 비의 해석법이었잖아. 그치? 근데 여기에서 이 할수록이라는 요 의미를 가지고 있던 접속사를 우린 이미 배웠었거든. 그게 바로 뭐냐면은 as야. 자, as의 뜻 여러 가지 있는데 한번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뜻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자, 첫 번째로 뭐뭐 할 때, 주어가 동사 할 때. 두 번째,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세 번째, 자, 주어가 동사 하는 것처럼, 주어가 동사 하듯이, 주어가 동사 하는 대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어가 동사 함에 따라 혹은 주어가 동사 할수록.
자, 여기까지가 접속사 뜻이고, 그리고 오 번에 전치사로 쓰이는 뜻 로서와 로서가 있어. 참고로 로서랑 로서의 차이는 뭔지 아나? 로서는 어, 자격 같은 거. 이제 내가 이 나라의 대통령으로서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내가 우리 반 반장으로서 한마디 할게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서라고 쓰는 거고, 로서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거 수단 같은 거 쓸 때, 그래서 너는 망치로서 못을 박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망치로서 하면은 좀 이상하지. 응. 자, 해서 이렇게 뜻을 다 기억하시는데, 우리가 지금 the 비더비에서 이제 뭐랄까 조금 더 문법 규격에 맞는 좀 딱딱한 표현이라고 할 수도 있을 텐데, 자, 문어체로 바꾸게 되면은 요런 사 번 뜻의 as가 있었기 때문에, as의 사 번 뜻이 있었기 때문에 as를 활용해서 다시 한번 문장을 재구성을 해볼 수가 있어. 볼게. The older people get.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the 비더비가 일단 쓰였는데, 더 늙을수록 사람들이 점점 더 그래질수록 the wiser they become. 더 현명해집니다. 그들은. 자, 그래서 더 나이가 사람들이 들수록 그들은 더 똑똑해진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원래 이 부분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the 비더비는 좀 특수한 문장인 게 뭐냐면은 접속사가 없이 한 문장 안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지. 자, 하지만 이거를 어, 원래 형태로 바꿔보자면은 접속사가 당연히 이렇게 있어야지 주어 동사가 하나씩 있고 이렇게 두 세트가 한 문장 안에 접속사가 있으니까는 들어갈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때 as는 뭐뭐 함에 따라, 뭐뭐 할수록이라는 뜻으로 쓰인 거고, 어, as가 이 뜻으로 쓰이고 있지만은 우리는 일단 as의 뜻 이 전부를 다 알고 있어야 되겠네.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밑에 보면은 음, 방금 배운 거를 그대로 바꿔 쓰는 걸 해볼 건데, 일단은 the 비더비 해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문제 멈춰놓고 풀어보시고 쌤은 바로 들어갈게. The earlier you leave, 더 일찍 당신이 떠날수록 the sooner you will arrive there, 당신은 더 일찍 도착할 것입니다. 그곳에. 그래서 당신이 더 일찍 떠날수록 일찍 도착할 것이다. 뭐뭐 할수록 더 뭐뭐하다라는 거니까는 여기서 방금 배운 어떤 접속사의 뜻 as를 넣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 주어 동사, 여기 주어 동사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한 문장 안에 주어 동사가 원래 두 개 있으면 안 되지. 그래서 접속사를 써주고 주어 동사 그리고 주어 동사 이렇게 쓴 형태로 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이제 연습 문제, 확인 문제인가요? 자, 확인 문제로 넘어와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팔십칠 쪽 피면 되거든. 영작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서 순서를 거꾸로 갔으면 좋겠고, 음, 조금 아무튼 문제, 확인 문제 quality는 전반적으로 약간 아쉽긴 해요. 자, 근데 C 정도만 잘 풀면은 괜찮고, 자, 배열이 그 다음으로, 그 다음으로 영작. 어, 영작이 내가 봤을 때 너네가 제일 힘들어할 수 있는데, 영작 어렵더라도 쌤이 어떻게 쓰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일단 너네가 그래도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보는 게 좋겠지. 자, 문제는 거꾸로 풀어나가도록 할게요. 자, 문제 풀고 계속 들어주시면 됩니다. 풀어볼까? 어, C부터 갈게. 어법상 틀린 것을 찾아 바르게 고쳐 쓰라고 했잖아. 우리 the 비 the 비라고 했어. 그래서 the 플러스 비교급 쓰고 주어 동사가 이어지거나 그리고 다시 한번 콤마 찍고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그래서 이렇게 마침표가 찍히는 건데 일 번 봐. The hard, the hard she works, the more she is promoted 하면은 여기서 hard는 원급이잖아. 근데 우리는 비교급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hard를 harder 고쳐주면 되겠고 얘들아, 문법적으로만 하는 게 아니고 해석을 하는 게 중요한 거야. 너네 이거 해석 안 하고 고치기만 하고 그러면 맞아도 문제가 있는 거고 틀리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고 항상 뭐 고치는 거 할 때도 해석을 해야 돼. 자, 해봅시다. The harder, 더 열심히 그가 그녀가 일할수록 the more, 더 많이 그녀는 승진을 합니다. 승진이 됩니다. 여기 수동태가 쓰이고 있지. 자, 이 번이요. The older, the older the man got. 그 남자가 더 나이가 들수록 the more wise he became. 어, 그럼 여긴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학교에서 간간히 이런 것도 낼 수가 있는 게 우리 wise의 비교급은 more wise라고 하지 않지. 어, 끝에가 이렇게 e로 끝나고 있는 원급 같은 경우는 뒤에다가 어, 원래 er 붙이는 건데 여기 r만 붙이면 되니까 the more wise가 아니고 the wiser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지. 좀 치사하긴 하지만은 기초로 그래서 탄탄하게 가져가야 되겠지. 그래서 그 남자가 나이가 더 들수록 그는 더 똑똑해졌다, 현명해졌다라는 그런 문장이었고 삼 번 보면은 the 비 the 비라고 하고 있는데 어, 이 the, the 플러스 비교급이 바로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질 않네. 그러면은 the job was more dangerous 앞에다가 자, 여기에는 지금 the 플러스 비교급, 비교급은 쓰이고 있는데 the가 없네. 그래서 the more dangerous, dangerous the job was 이렇게 바꿔주면은 뒷부분은 괜찮지. 그래서 그 더 위험할수록 일이 the more money they made, 그들은 더 많은 돈을 벌었다. 그래서 지금 the more money 해갖고 더 많은 돈을 이라고 또 뒤에서 비교급 만들 때 형용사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사 번 the more she heard the song, 어, 더 많이 그녀가 노래를 들을수록 she got bored. 뭔가 그럴듯해 보이지만 우리는 the 플러스 비교급의 형태를 딱 잘 해줘야 돼. 그러니까는 그녀가 노래를 더 들을수록 그녀는 더 지쳐갔다라고 해야 되니까는 여기다가도 the more 정도를 써주면 되겠죠. 마지막 오 번 The higher you go up the mountain. 어, 당신이 더 높이 산에 오를수록 어, 뭐랄까 날씨가 뭐 기온이 더 차가워진다라는 그런 말이 나와야 되겠지. 비교급은 있으니까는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되고 the colder 해놓고 it becomes 이렇게 써줘야 되겠지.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 최소한 C는 풀 수 있어야 학교 시험 문제를 맞출 수가 있고요. 자, B로 넘어가 봅시다. 배열. 어, 배열할 때도 쌤은 지금 그냥 간단하게 numbering으로 하고 넘어갈 건데 너네는 웬만하면은 이제 손으로 쓰면서 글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최대한 익혀. 안 되겠다. 쌤 numbering 안 하고 쌤도 그냥 타자를 칠게. 자, the more he loved her. 더 많이 그가 그녀를 사랑할수록, 아이고 안타까워라. 어, the more she hated him. 그녀는 그를 더 싫어했다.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이 자기를 좋아하면은 사실 좀 이렇게 되기도 하죠. 자, 여기서는 the be, the more he succeeded. 자, succeeded. 자, 그가 더 성공을 할수록 the more lonely she became. 그녀는 더 외로워졌다. 남자가 성공을 하면서 여자가 많이 혼자 쓸쓸해지는 시간이 길어졌나 봐. 자, 삼 번에 the more he thought about it. 자, 이렇게 조금만 옮길게. 그래서 그가 그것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할수록 the more angry he got. 더 많이 그는 화가 나졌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the angrier he got 이렇게 쓸 수도 있을 텐데, 자, 어, 여기 전반적으로 좀 상태가 이상합니다. 여기 <laughs> 이 번이 갑자기 또 등장을 하는데, 자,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만들어지는 것만 한번 봅시다. The harder she studies, 더 열심히 그녀가 공부할수록 the happier her mother will be 하면은 그녀의 엄마는 더 행복해질 것입니다. 아, 안타깝죠. 뭐 공부 열심히 하는 자식을, 자녀를 둔 부모님은 행복하겠지만은 부모의 행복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건 또 아니니까. 그리고 너네가 그렇다고 부모님 행복하라고 공부를 열심히 하지도 않지. 너네를 위해서 하는 거 알겠지? 자, 오 번 The louder he sang. 그가 더 노래를 크게 부를수록 the better, 어잉? 어디로 갔나요? The better she could hear his voice. 그래서 더 잘 그녀는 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겠네. 자, 해서 B까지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A로 가서 마지막 영작을 같이 할 건데, 더 뭐뭐 할수록, 그러니까 the 비더비를 최대한 어, 뒷부분 주어 동사가 이어지는 거 생각하면은 뭐 못할 것도 없거든. 틀리더라도 그래도 the 플러스 비교급 뒤에 주어 동사를 이렇게 연달아서 쓰는 그 틀만 너네가 포인트를 잡고서는 영작을 해나가면은 틀리더라도 살짝만 고치면 될 거니까는 자, 한번 해봅시다. 영작 안 했으면 꼭 문제 풀고 해보는 거야. 그래야 실력이 늘어. 틀리는 거 괜찮아. 지금 틀리는 거 괜찮고 지금 대충 하지? 그러면 학교 시험 문제 분명히 틀린다. 이거 저주가 아니야. 공부는 자기 부족하는 거 하는 거니까는 자기 틀릴 때 기분 나빠하지 말고 이 부분 부족한 게 지금 드러난 거기 때문에 너무 좋은 기회로 너네가 삼을 수 있어야 돼. 이거 문제 맞추는 건 진짜 아무런 의미가 없어. 베끼고 그냥 대충 넘어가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쌤이 지금 이렇게까지 강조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으니까는 제발 말 듣고 지금이라도 영작을 꼭 멈췄다가 해주세요. 잘 풀었어? 음, 쌤은 미리 좀 써놨거든. 자, 그러면은 한번 너네가 얼마나 잘 썼는지 화면을 한번 멈춰놓고 비교해 보면서 쌤이랑 같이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자. The 플러스 비교급부터 한번 표시를 해보자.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어, 뒤에 이제 명사까지 잡고 있는 경우에는 명사까지 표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참고로 여기 나와 있는 답지가, 답지가 심지어 잘못된 경우도 <laughs> 좀 있더라고. 쌤이랑 그러니까는 맞춰가면 될 것 같아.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자, 일 번 보자. 그래서 더 많이 당신이 먹을수록 더 많은 무게가 당신은 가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체중이 늘게 될 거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gain weight 하면은 어, 체중이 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반대말로는 gain 대신에 lose. 자, 이 자리에다가 one's weight 하면은 누구누구의 몸무게를 어, 살이 뭐 찌다, 빠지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지. 소유격입니다. 이 one's는 기억하세요. The more children you have, 더 많은 아이들을, 여기 child 있는데 the more 붙었으니까 복수형으로 써주는 게 맞겠지. 어, the more children you have, 당신이 더 많은 자식이 있을수록 당신은 더 행복합니다. 삼 번이요. Expensive. 자, 이렇게 긴 거는 expensive라고 쓰지 않고 앞에다가 the more 붙여주지. So the more expensive the shoes were. 여기서 were라고 쓰는 이유는 더 잘 팔렸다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가 시제가 이렇게 일치되는 게 맥락상 어울리겠지. The better they were sold. 자, 그리고 여기는 수동태 형태까지도. 자, 그래서 군데군데 사실 공부를 꾸준히 잘 해왔더라면은 어, 영작도 요 정도 수준의 영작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갑자기 수동태도 튀어나오고 하면은 어, 너는 당황할 수 있잖아. 그치만은 일단 여기를 못 썼더라도 요 부분 잘 쓰고 주어 동사의 어순대로 이렇게 그래도 쓰려는 노력을 했더라면은 뭐 괜찮습니다. 학교 시험은 맞출 수 있을 거야. 쌤 말대로 또 멈춰놓고 문제 다 푼 친구들은. 사 번이요. The more haste you make. So make haste 하면은 서두르다라는 뜻이어서 the more haste you make 이렇게 쓰고 그리고 더 많은 실수를. 그 여기서 haste는 s가 안 붙고 mistake는 s가 붙는데 이런 거 너네가 신경 쓸 필요 없어. 어, 학교에서 만약에 막 얘기해줬으면 그 부분은 당연히 잘 들어야 되겠지만은 지금 영작할 때는 어, the 비 the 비 쓰고 주어 동사 이 순서대로 써주는 그 부분만 잘 맞추면은 그냥 맞은 걸로 이해해도 됩니다. 자, 그래서 the more mistakes you will make. 자, 오 번에서 the more you read the book, 그 책을 읽으면은 the more interesting it will be. 그것은 더 재밌어질 거야 라고 하는데 사실 답이 잘못 나온 게 지금 오 번이거든. 어, 여기에서 you will be라고 했는데 얘들아, interesting은 재미를 느끼게 만들어주는 입장인데 여기 당연히 그럼 책이 더 재밌어지거나 내가 재미를 느끼려면은 여기 interested가 돼야 되겠지. 자, 해서 였다가 만약에 you will be라고 썼던 친구들은 그럴 거면은 여기를 the more interested로 써줬어야 돼. 학교에서 여기까지도 나오진 않겠지만은 근데 이렇게 끝에가 ing인지 ed인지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고등학교 가면은 갈수록 이런 포인트를 엄청 물어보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 이미 뭐 모르는 거 아니니까는 한번 더 꼼꼼하게 봐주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the 비 the 비 간단했던 어법 사항 살펴봤어. 그러면은 우리 다음 영상에서는 본문에서 어떻게 이 어법들이 사용되고 있는지 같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합시다.